네, 미니곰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이거를 소개해볼 건데요. 한번 떼볼게요. 이렇게 뜯었어요. 레몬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렇게 어떻게 빼더라? 이렇게 뺐나? 아, 뒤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뒤로 밀면 <clears throat> 빼진답니다. 그럼 파우치가 될 수 있다고 하고요. 열어볼게요. 으아. 어, 노란색 되게 예쁘죠? 파우치 느낌이 좋거든요. 음, 하얀색 연두색. <clears throat> 지퍼가 좀 생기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풍선이 살짝 기포장 많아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어머니가 부르셔가지고. 이렇게 이렇게 노란색 기포장만 많이 만져보면 기포가 많이 생겨요. 이렇게 다 들고요. 음, 느낌 너무 좋아요. 느낌이 되게 좋고요. 일단 이 정도, <clears throat> 이 정도만 갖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이렇게 잠시만. 무선 칼.
자, 이렇게요. 아, 왜 안 되나? 어, 열렸다. 뭐야, 이거. 이건 뭐야? 빼볼까요? 얘가 뭐야? 이게 뭐야? 음, 얘 발을, 아, 탱글탱글. 놔두고요. 이거는, 아이고, 잘 끊어지네요, 이게. 바닥 보면 잘 안 될 것 같고요. 근데 여기 반짝이 같은 게 있어요. 펄인가 봐요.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. 어, 네, 잘. 어쨌든, 이렇게 말랑말랑하고, 얘는 탱, 어, 얘는 탱글탱글합니다. 물에 빠지고 있다. 으아, 이야, 이야, 이야. 빠졌어요. 꺼내고 있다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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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음. 뭐잉, 뭐잉. 이거 했고. 여기 들어갈래? 닝. 헤이, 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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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. 이건 처음 놔봤거든요, 지금. 보면. 어, 어디 갔지? 기다려봐요. 지금 제 눈이 굴러다닌다. 오렌지 됐는데 색깔이 달라졌죠. 그냥 이렇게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지금 이런 액계가 됐는데요. <laughs> 약간 좀 별로다. 펄이 있어요. 왜냐면요, 펄 젤리가 물을 섞어거든요. 이게 바닥보면 안 되네. 이거 어제 뚜껑 제대로 안 닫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거든. 그래가지고 이거랑 느낌이 비슷해요.
목소리 잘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요즘 다른 분이랑 영상 안 찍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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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왜 이렇게 안 이렇게. 어쨌든 다른 분이랑 영상을 많이 안 찍죠. 어, 요즘 잘 안 만나거든요. 아, 됐다. 응. 이 중에서 가장 먼저 이 일, 이, 이, 삼. 이거는 일이니까 한 번 더 만져볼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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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. 노랑, 노랑이가 제일 예뻐요. 이거 흰 색깔도 있어요. 노란 거. 그것도 한번 사고 싶었는데 이 색깔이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거 사봤어요. 어, 어, oh my god. 근데 얘가 레모네이드 같죠? 왜? <laughs> 컵에다가 레모네이드 같죠? 음, 음, 어, 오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<clears throat> 난리 났어요. 안 보이시죠? 잘. 진짜 난리 났어요, 지금. 팔찌 다 먹고. 음. 끝. 음, 느낌이 제일 좋아요. 노란색이 진해 보이네. 아, 요즘 찍을 게 없어가지고 이런 거 사서 찍는데요, 지금. 이렇게 만들 재료가 별로 없어가지고. 음, 뭔가 그냥 달고나 익기 전에 그거 같기도 하고요. 노을 상태. 호잇! 기포 짱 많아졌어요. 기포가 많아졌다. 이렇게 하면 계속 기포가 생겨요. 응, 기포. 음, 화면을 하면서 기포가 더 많아 보이지 왜 더.
응, 아, 뜨거워. 어머, 기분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기포가 많이 생깁니다. 아, 어디요? 기포. 기포. 다 기포예요, 지금. 이렇게 모아도 되고요. 지금 말이 없어요, 제가 갑자기. 아, 죄송합니다, 진짜. 할 말이 없어요. 지금, 아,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느낌이 좀 좋거든요. 진짜 말랑해요. 비교해드릴까요? 제가 이거 뜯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멈춰놓고 계란 일단 이거 빼고, 음. 냐냐냐냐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<laughs> 왜 소리하고 있는지. 일단 이렇게 해서 만져보면 아, 뭐, 못 칠 것 같아. 이거요. 음, 지금 이렇게 되는데요. 퍼지기가 얘가 잘 퍼지고요. 얘는 딱딱해요. 얘, 결과로는 얘가 더 말랑하고 얘는 딱딱해요. 다시 오므라들어 <laughs> 보여드릴까요? 여기는 조금씩 딱딱해요. 딱딱. 이렇게 떠지지 않나요? 얘는 길어집니다.
사라졌다. 이건 다시 할게요. 허이, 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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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얼굴 없애. 됐다. 어, 거꾸로 끼워. 음, 이제 좀 있으면 빠이야 시간 다 돼가네요. 일단 조금만 더 만지다가 빠이 할게요. 빠이. 오늘 좀 지금 노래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. 음, 합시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따라 부른구나. 음, 오케이, 좋아요. 물도가 진짜 진심 잘 써짐. 보면 이렇게 됐죠. 지금 허스키 목소리가. 이거 노래 기억하, 기억이 안 나. 이렇게 이뻐가 많이 생기지만 진짜 느낌이 좋답니다. 네, 아무튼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